자, 아두이노와 지금 오늘 설명할 것은 BT, 이거 BTS 7 뭐야 7960 43A 뭐 고전력 DC 모터 드라이버라고 그러는데, 고전력 및 DC 모터 드라이버, 컨트롤러 모드, 뭐, 모터 드라이버 이런 건데, 자, 아두이노에서 이 제어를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하냐면, 자, 세팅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버튼 이거 뭐 이거 전진 버튼 하나 만들었고, 후진 버튼, 후진 버튼, 후진 버튼 누르면 이렇게 완전히 들어와요. 전동 실린더가. 자, 그리고 전진 버튼 누르면 최대로 쭉 나가는 거, 최대한까지 쭉 나가는 거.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반복 작업을 하고, 반복 구간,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 하려고 그러는데, 이 상태에서 얘를 한번 눌러볼까요? 네, 안 되죠. 자, 여기를 제가 초기 값으로 넣었어요. 초기 값. 자, 다시 한번 정지 버튼에서, 자, 여기 후진해서 여기가 초기 값이에요. 초기 값. 네, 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반복 작업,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구현해 놨습니다. 이것을, 자, 여기 네 번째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여기서 왔다 갔다 이 동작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을 하고, 그리고 여기 스피드 조절기, 속도를 조절하면, 속도 조절도 돼요. 소리가 좀 나는데 아무튼 이 속도 조절도 가능하다. 속도 조절기도 있고, 그리고 운행을 하다가 정지 버튼, 예, 정지하면 정지 버튼 되는 거예요. 정지 버튼. 이 상태에서 내가 아까처럼 여기서 또 그대로 반복 작업하려면은 DC 모터니까, 자, 초기화 여기 다시 세팅 시켜 놓고 이제 이거를 다시 반복시키는 거야. 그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예. 네. 그러니까 시작 버튼, 시작이라는 거는 저는 반복 구간을 작업하고 싶은데, 자, 여기는 전진 버튼 하나 만들어 놓고 전진하면 여기 끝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 끝까지. 후진 버튼 하나 만들어 놓으면 여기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반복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반복하는 거고, 정지 버튼을 누르면 어느 구간에서도 그냥 바로 정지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DC 모터, 저기 DC 12V인데 이 전동 실린더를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움직이는데 바로 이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렇게 생긴 DC 드라이버 모듈, 약간 고전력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 스펙을 보면 스펙도 여기 나오고 뭐 43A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아무튼 공급 전압은, 얘가 공급 전압은 스펙이 5.5V에서 27V까지 사용할 수 있다. 5.6, 여기에 지금 이게 지금 한번 여기 12V를 공급시켜주고 있는데, 보면 뒤쪽을 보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B, 배터리 마이너스 B, 배터리 플러스, 예. 건전지가 되는 전원이죠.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DC 24V. 저는 지금 이게 12V 공급시키고 있어요. 왜? 12V 지금 작동시키는 거니까 12V 플러스 12V 마이너스 연결했고, 모터는 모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바뀌어버리면은 방향이 반대로 간다 보면 돼요. 뒤편 앞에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다. 뒤편을 돌려보면 여기 배터리 표시 B, B는 배터리 표시입니다. 모터, M은 모터라는 거예요. 거꾸로 연결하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결하고, 자, 아두이노하고 연결한 건데 여기 보면 뭐 R, R, L 요 두 가닥 선은 forward, backward, forward, backward인 것 같아요. Forward, backward. 다른 자료에서 보면 이거는 얘가 뭐 back이 되든 forward가 되든 하여튼 전진 후진, forward, backward, forward, backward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전진 방향 후진 방향 요거 사용하는 거고, 요거는 enable PWM 핀이라고 그러네. PWM, PWM enable, 요거 enable pin EN 이렇게, EN 이렇게. RL은 좌우 뭐 이런 거겠죠. 좌우, 좌우 또는 전진 후진 뭐 이런 개념이겠죠. 그리고 요거 중간에는 뭔지 모르게 사용 안 하고, VCC GND, VCC 아두이노 5V, GND 아두이노 GND에 연결하면 됩니다. 6가닥 연결시켰어요. 6가닥. 여기에는 자, 이 모듈을 산다. 이거를 구동시킬 수 있는 모터 드라이브 모듈, 좀 용량이 좀 큰 거여야 돼서 모듈 샀습니다. 고전력 모듈이라고 그러네요. 고전력.
이렇게 사서 배터리, 모터, 배터리, 모터, 배터리, 모터 연결하고 이렇게 선 배선하고 버튼을 이런 식으로 저는 버튼을 치는데 버튼을 4개를 달았어요. 버튼. 자, 버튼. 첫 번째 버튼 정방향, 쭉 정방향 맞나요? 정방향. 첫 번째부터 정방향 끝까지 가는 거고, 두 번째 버튼 이거 테스트 용도니까 후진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 와서 멈출 거예요. 중간에 멈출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정지 버튼이니까 그대로. 자, 여기 초기 세팅을 시작해 놓는 거예요. 난 여기가 초기 세팅이고 여기서부터 뭔가를 반복시키겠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왔다 갔다. 이 왔다 갔다 거리를 조절하는 거나 스피드나 이런 것들은 아두이노 코딩에서 정할 수 있는 거죠. 이 거리, 시간 거리를 정해야 돼요. 몇 초 후 이쪽, 몇 초간 정방향 갔다 몇 초간 시간, 몇 초간, 몇 시간 가서 정지하고 몇 시간 뒤로 가서 이렇게 보죠. 몇 초간, 그러니까 시간 간격을 정해놓고 왔다 갔다 하는 방법. 정지하는 구간에 delay time도 정할 수 있는 거죠. 아두이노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왜냐면 이 아두이노가 없으면 이거를 이런 시스템을 구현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힘들지. 자, 하고 4번 버튼 누르면 아까 내가 이거 이 4번 버튼이 내가 여기서 프로그램 해놓은 거, 이 반복 구간 내가 필요한 거, 뭔가 물건을 옮기거나 반복 작업, 뭔가 액션을 취해주는 걸 4번 버튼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4번 버튼 누르면 이제 자기가 혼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구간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 값을. 이걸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스트로크를 긴 걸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전동 실린더가 아닌 다른 형태의 뭐 스크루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생각하기 나름인 거죠. 어떤 식으로든 뭔가 액션을 취하게 만드는 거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들. 아두이노 DC 모터 컨트롤러. 오늘은 핵심이 요거였습니다. DC 모터 컨트롤러 가지고 전동 실린더를 움직여보는 시작 버튼, 그리고 뭐 정방향, 역방향 버튼, 정지 버튼, 그리고 버튼 하나 더해서 구간 반복 버튼. 정지 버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구간 반복을 다른 걸 사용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렇겠네. 뭐 5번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서 요만큼 이동하는 거고, 뭐 6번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이만큼 이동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시스템을 구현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이렇게 생긴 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끝.